몸이 안 일어나지네. 아. 아침에는 시리얼 간단히. 이렇게 불쌍하게 생긴 것 같지?
Bye.
Yeah, he's Jason. He's my roommate.
Hi there.
<laughs> Can you tell me something?
준솔? 형님 준솔.
<laughs> 형님 전설이랍니다. <laughs> 지금 나 턱 찍고 있어? <laughs> 아, 나 턱이 진짜 커가지고 나 사람들이 나 실물 보면은 얼굴 왜 이렇게 작아요 이래.
좀 뭐 이렇게 해야지 멋있어.
사진 보면은 막 턱이 막 이만하게 나오잖아. 실물 보세요, 실물. 화면 빨 잘 안 받아요, 저.
짜란. 와, 너무한 거 아니야?